삼성전자를 비롯한 전기전자업종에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집중되며 코스피가 사흘 연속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어제보다 11포인트 상승한 1923으로 장을 마쳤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550으로 마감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3원 40전 오른 달러당 1118원 70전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오는 15일 광복절을 앞두고 독립기념관의 외국인 방문객 감소가 일본의 우경화정책 때문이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새누리당 김정훈 의원에 따르면 지난 2010년 19,444명이었던 외국인 방문객 수는 지난해 15,471명으로 20.4% 감소했습니다. 김 의원은 독립기념관의 외국인 방문객 수가 감소한 것은 일본인 방문객이 감소했기 때문이라며 이는 일본의 우경화 정책에 의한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한국관광공사와 독립기념관 측은 일본 학교의 수학여행지 선정 방식이 바뀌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경기도의 한 고등학교가 지난해 16명의 학생들을 도급 계약 형태로 현장 실습을 내보낸 사실이 뒤늦게 밝혀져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이 학교는 16명의 학생들을 이마트에 현장 실습을 내보내면서 실제 계약은 주식회사 바른사람과 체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마트 측은 도급 계약에 의한 현장 실습 자체는 법적으로 문제될 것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도급 계약으로 일해온 학생들은 일반적인 형태의 현장 실습보다 과도한 노동을 한 것으로 나타나 이에 대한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고용동향에 따르면 7월 우리나라의 고용률은 60.4%로 전년 동월 대비 0.1%포인트 상승했습니다. 7월 취업자 수도 2,547만 3천 명으로 지난해 동월 대비 36만 7천 명 증가했습니다. 자영업자의 지난해 동월 대비 감소세가 지속됐지만 제조업과 보건업 및 사회복지 서비스업 등을 중심으로 상용직이 크게 증가하면서 전체 취업자 수는 2개월 연속 30만 명 이상의 증가세가 나타났습니다. KTX와 새마을, 무궁화 등 추석 열차권 예매가 오는 27일부터 이틀간 시행됩니다. 경부선과 동해 남부선을 비롯해 충북, 경북, 대구, 경전선은 27일부터 이틀간, 호남선과 전라선을 비롯해 장항, 중앙, 태백, 영동, 경춘선은 29일부터 이틀간 시행됩니다. 예매 첫날은 온라인으로, 예매 둘째 날은 역사 내 창구에서 예매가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NSP 주요 뉴스를 마칩니다.